안녕하세요. 오늘도 세 가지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 먼저 le 뭐뭐 de la dépression peut être difficile 이라는 말입니다. 먼저 동사부를 볼까요? peut 조동사에 être는 뭐뭐이다 라는 동사 원형이죠. 그 다음에 이제 보어부에는 형용사로 difficile 어려운입니다. 그 다음에 주어부를 보면 le 뭐뭐 de la dépression. dépression은 우울이죠. 우울이나 뭐 우울증 이런 거죠. 그러면 네모에 들어가야 될 것은 뭘까요? 1번, 2번, 3번 중에 골라볼까요? 네, 정답은 2번이에요. sortir. sortir는 이제 동사 원형으로는 나가다라는 뜻인데 이제 le sortir는 나가기, 뭐 그런 말이겠죠. 명사죠. 참고로 1번 sortie는 명사긴 하지만 출구라는 뜻이고 2번 sortir는 이제 나감이라는 행위를 말해요. 정답은 2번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Le sortir de la dépression peut être difficile. 좋습니다. 그 다음 또 동사를 보면은 동사는 아주 짧죠? Être입니다. être의 동사 est죠. 3인칭 단수. 주어도 뭐 짧죠. Il. 이 영어의 진주어, 가주어 같은 거예요. il은 이제 가짜 주어고 il est important, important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뭐가 중요하냐면 ne pas hésiter, 주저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대요. 뭐뭐에 대한 주저함이에요. À demander, 이게 한 문제, 한 단어입니다. Demander de l'aide, 도움을 요청하는 것에 주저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여기 네모에 들어간 단어는 뭘까요? 1번, 2번, 3번 중에 그저 2번입니다. De. 그래서 영어의 진주어, 가주어처럼 il이 가짜 주어고 de 동사 원형이 진짜 주어죠. Il est important de ne pas hésiter à demander de l'aide. 도움을 요청하는 것에 주저하지 않는 것, 바로 그것이 il이죠. Il est important. 중요합니다. 네, 마지막 문제입니다. 주어는 vous, 당신입니다. 동사를 살펴보면 pouvez 조동사, essayer 시도하다, 진짜 동사죠. 그래서 당신은 시도할 수 있습니다. essayer는 de 동사 원형을 받죠. entourer는 뭐뭇을 둘러싸다인데 vous, 당신 자신을 둘러싸는 거예요. 그러니까 vous pouvez essayer de vous entourer. 당신은 당신 자신을 뭐뭐로 둘러싸는 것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Vos amis는 당신의 친구들이죠. 정답은 1, 2, 3번 중에 3번입니다. De.